안에서 이렇게 실링 용기에다가 포장을 하게 되고요. 소분이 끝나고 나면은 컨베이어 벨트를 통과해서 외포장실로 또 나가게 됩니다. 외포장실에 나가면은요, 지금 나와 있는 도시락 용기들을 박스에다가 수량에 맞춰서 다시 차곡차곡 쌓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포장실에서 배송품까지 연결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센터장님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예, 저희는 사단법인 희망을 키우는 일터 소속 내에 있는 행복을 나누는 도시락 울산점입니다. 반갑습니다.
행복도시락이 울산점이라고 하셨는데 그럼 다른 지역에도 행복도시락이 있는 거예요?
네. 네, 행복도시락은 사회적 협동조합으로서요, 저희 전국 이십삼 개소를 기점으로 두고 있습니다.
예.
초창기 여기 설립을 할 때 이천칠 년에 설립을 했는데요, 관공이랑 지자체, 노동부 그리고 에스케이재단에서 협약을 맺어가지고 설립한 민간 관공형의 기업입니다.
어떤 일을 하는 건가요?
지역 내 이제 취약계층 위한 일자리 창출과 독거노인 주위에 있는 결식이 우려되는 아동들을 발굴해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취약계층 일자리도 창출하고 취약계층들에게 도시락도 나누는 그런 행복을 나누는 도시락이네요.
네네. 아, 네, 맞습니다. 네네. 그러면 밑으로 한번 내려가실까요?
예. 예. 그,
머리에 모자까지 쓰시면 되고요.
예.
덧신은 신발에 하시면 돼요.
아, 예.
네.
여기가 지금 도시락 생산하는 곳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위생을 철저하게 하는 시스템이 어떤 시스템인가요?
아, 저희는 식약처에서 인증을 받은 해썹 인증 단체고요. 이 해썹을 기준을 통과하려면은 당연한 시설물 관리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구조까지, 현재 착용하고 계시는 위생복까지 저희가 다 착용을 해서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 예.
안에 내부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척을 하셔야 됩니다. 실내화도 여기에서 이제 실내화를 갈아 신게 되거든요. 어, 이쪽에.
예.
그 다음에 여기 장화 갈아 신습니다.
아, 아, 예.
당연히 들어가기 전에는 옷에 묻어있는 이물질을 흡입을 하게 되고요.
아, 제거하고.
자, 요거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아요.
예.
자동이라서.
아, 오.
지금 현재 조리는 다 끝난 상태고요.
예.
이곳이 내 포장실이라는 곳이에요.
예.
안에서 실제로 열심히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몇 개의 도시락을 납품하는 건가요?
네네. 매번 수량은 달라지는데요. 저희가 일평균 재봤을 때는 천육백 개 정도 이렇게 포장을 한다고 보시면 좋아요.
천육백 개. 아, 천육백 개를 어디다가 납품하시는 거예요?
네네. 대표적인 기업은 이제 중공업이지요.
아, 대기업에.
바로 앞에 있는 네, 대기업의 중공업에 납품을 하게 되고요. 거기에서 또 일부는 저희가 노인식이라고 지역 내 독거노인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구청과 협약을 맺어가지고 그곳에다가 또 일부를 납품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지역 아동센터나 다양한 재가노인센터 이런 곳에 예, 저희가 납품을 하게 됩니다.
대기업에서 어떻게 이렇게 도시락을 구매를 매일 하는 건가요?
네네. 다양한 이제 식당들이 많이 존재를 하지만요, 현장에서 일하시는 작업자분들이 도시락을 좀 더 선호하게 되거든요.
예. 예, 예.
시간 단축이나 본인의 이제 휴게 시간을 늘리기 위해서 저희 개별적으로 도시락을 주문을 하게 되고요. 직접 계신 곳까지 배송을 해드립니다. 지금 이곳 조리실에서 조리를 하게 됩니다. 저희가 또 들어갈 수는 없어요.
부탁드릴게요. 예.
청결구역이라서요.
예, 예.
이거 뒤로 또 이렇게 돌아가야 되거든요.
아, 예.
먼저 전날에 발주가 들어오거나 주문이 들어오면요, 사무실에서 식수량을 취합을 해요.
음.
밑으로 업무량을 하달을 합니다. 그럼 조리팀에서 아침에 나오셔가지고 조리를 하시고요. 조리가 다 된 상태에서 모든 재료들은 앞에 나와서 포장에 들어가게 되지요. 잠시 한번 보실까요? 안에서 이렇게 실링 용기에다가 포장을 하게 되고요. 소분이 끝나고 나면은 컨베이어 벨트를 통과해서 외포장실로 또 나가게 됩니다. 외포장실에 나가면은요, 지금 나와 있는 요 도시락 용기들을 박스에다가 수량에 맞춰서 다시 차곡차곡 쌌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외포장실에서 배송팀까지 연결이 됩니다.
음. 직원들의 힘든 것도 더 덜어주고 위생도 보장하고, 와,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네, 맞습니다.
일반 도시락 회사랑 좀 다른 취약계층을 많이 고용하고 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 뭐 어떻게 고용하고 계시는지?
네네. 네, 맞습니다. 예. 저희가 대표적인 이제 취약계층 고용은요, 연령대가 구십오 세 정도 됩니다. 평균 연령대가.
네, 예, 예.
그래서 고령자 여성 위주로 채용을 하고 있지.
전체 직원이 몇 명 정도 되나요?
전체 직원은 열네 명이 있어요.
아,
도시락 제조 여덟 명, 그 다음에 배송팀 저희 세 분, 사무실 네 명.
열네 명이나 고용하고 있는 회사네요.
네네. 지금, 어, 죄송합니다. 열다섯 명, 예, 열다섯 명.
아, 열다섯 명. 아,
저희가 이천구 년에 사단법인 행복을 나눈 도시락을 설립을 했거든요.
음.
이천구 년에. 근 십오 년 동안 이렇게, 예, 근속을 하신 분이시고요.
와, 십오 년 동안 일하신 거예요.
지금 현재 저희 가장 오래되신 분이에요.
아, 행복 도시락이 원래 처음에 되게 작게 시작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지금 완전 이렇게 해서까지 하는 엄청 큰 공장형이 됐는데 그동안 일하시면서 뭐 어떤 게 좀 보람이 되셨던 것 같으세요?
예, 예. 예. 이쪽에서는 진짜 협소하게 진짜 우리 앉은 자리도 없이 쉬, 쉬는 시간에는 진짜 의자에 앉아갖고 쉬고 이랬는데 지금은 방도 있고 탈의실도 있고 그런 것도 있고 많이 발전됐지 저쪽 집에 있을 때보다.
경제적으로도 좀 도움이 많이 되셨습니까? 십오 년 동안 일하시면서.
예, 예. 도움 많이 됐어요. 땅도 하나 사놨고.
아, 땅도 사셨어요?
<laughs>
<laughs> 네.
여기, 예, 조리실에 조리장님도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조리장님 못 뭐.
조리장님!
아, 조리장님 여기 포장을 되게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도시락 조리장으로서 우리 도시락만의 좀 차별점.
맛있습니다. 다들 전문가들이셔가지고 보시다시피 정말 위생적으로 하고 있고 해썹 인증 사회적 기업이거든요.
네.
드셔보신 분들이 알겠지만 일단 보람을 갖고 긍지를 갖고 일하고 있습니다. 저희 어머님들 다
아, 우리 대기업에 납품한 지가 한 어느 정도 됐나요?
십 년 넘은 것 같습니다.
아, 십 년 넘게 대기업에서 납품하면서 맛을 인정받은, 위생과 맛을 다 인정받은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맛없으면 벌써 잘렸겠죠.
네, 와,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조리장님 역할이 되게.
예, 큽니다.
<laughs>
<laughs> 농담이고요. 저희 센터장님께서 다 이끌어 주셔가지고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 여기는 외포장실입니다. 아까 내포장실에서 제품을 만들어 가지고 도시락이 컨베이어 벨트로 나오게 되면은요, 지금 여기 박스에다가 개별 숫자에 맞춰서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렇게 박스 포장을 한 상태에서 차량에 실은 다음에 수령지까지 배송을 하게 되는 거죠.
아, 오늘 비가 엄청 많이 오는 날인데 비 하나도 안 맞고 저렇게 딱 실을 수 있는 시스템이 돼 있네요.
네네. 비를 <laughs> 비를 많이 맞았는데 배송 반장님이, 기사님들이 이렇게 세 분이 계시는데요.
반장님 많이 맞으셨네.
우리 반장님과 여기 남자 기사님이 중공업 전담을 하고 계시고, 홍일점으로 이렇게 여성 기사님이세요. 이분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예, 노인식이 나가요.
아. <laughs> 예.
아침에 예, 백사십 인식이 나가는데 거기 노인식 전담. 노인식은 울산 동구 전역을 다 돌고 있습니다.
아, 선생님 혹시 언제부터 일하셨나요?
저 올해 일월 십오일에 입사했습니다.
아, 일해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할 수 있을까 했는데 해보니까 할 수 있더라고요.
예. 아, 어떤 점이 좀 좋으세요?
그리고 봄에 벚꽃 보면서 드라이브하면서 운전할 수 있는 게 전 좋더라고요.
아, 여기 또 바닷가 쪽이니까 경치가 되게 좋아서 말씀을 해주신 거네요.
<laughs> 네. 네. 바다도 보고 꽃도 보고 이러면서 일을 하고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큰 공장을 짓게 되셨습니까?
어, 저희가 이제 초창기에 지었을 때 행복도시락이 지금 요 부지에서 한 오백 미터 가량 떨어진, 예, 저쪽에서 작은 공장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예.
그때는 임대해가지고 시작을 했었는데요. 초창기 때도 저희가 중공업을 들어가긴 했어요. 중공업을 계속 유지한 건 아니고요. 다양한 사업을 통해서 번 수익금으로 꾸준히 모아가지고 제가 이 공장을 설립을 하게 됐죠.
지금 뭐 이렇게 조-, 정말 좋은 공장도 만들고 회사가 엄청 많이 발전을 했는데 앞으로 계획이 있으시다면?
네네. 어, 말씀 그대로 사회적 기업이잖아요. 취지에 맞게 마음 편하게 운영을 하는 게 저희의 최고 목표고요. 주위에 있는 독거노인들이나 그다음에 다양한 취약계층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안으로 나갈 수 있는 기업이 되면 좋을 것 같고요. 경영적을 좀 더 전문적으로 해가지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 조금 더 앞장을 서는 기업이 되는 게 저희의 최종 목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